제국을 지탱하는 세 가지는 믿음, 화약, 강철이라고 하는데요. 제국이 주인공으로서 존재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출 수 있는 밸런스형 육각형 종족이기 때문이겠죠. 전문적이진 않아도 평타는 친한 무난한 유닛들이 모여 폭발적인 시너지를 내는 인간 창가의 진수 이 제국. 제국의 밸런스를 완성시키는 활용정점. 오늘 소개해드릴 유닛은 데미그리프 기사입니다. 일명 데미라고 불리는 이 제국의 최종 테크 유닛은 울트라 기준 32의 개체수를 지닌 괴수기병인데요. 오랫동안 최강, 최흉의 기병 유닛으로서 악명이 높았죠. 햄탈워 최강 기병이 뭐냐? 라고 물어본다면 꼭 빠지지 않고 나오는 대답.
데미 할버드 아님.
특히 햄탈워 3편이 나오기 전까지는 기병 최강 라인인 성배기사와 블러드나이트를 압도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위엄이 돋보였습니다. 그나마 대항할 수 있는 유닛은 드래곤 오거 정도였지만 드래곤 오거 자체가 기병보다는 정면에서 싸우는 괴수 보병에 가까웠기 때문에 비교에 무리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트위스티드 앤 트와일라이트 DLC와 함께 출시된 거대 숫사슴 기병에 의해 처음 그 아성이 무너지기 시작했는데요. 과거엔 대대형과 높은 장갑 관통 그리고 빠른 속도를 한꺼번에 갖춘 기병 유닛은 매우 드물었지만 점차 파워 인플레가 시작된 것이었죠. 이제는 박살꾼, 스컬크러셔, 곰기병 등에 밀려 최강기병의 자리에선 완전히 퇴역했지만, 뭐야, 왜 이겼노? 뭐야, 왜 자꾸 이겨? 괴수기병 특유의 높은 질량에 가진 압도적인 돌파력, 생명법사와 skirmishing 지원을 갖춘 제남충 새끼, 아니 위대한 제국의 유닛이기 때문에 더더욱 가치가 돋보이는 데미그리프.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어차피 햄탈 기병 싸움 운빨임.